걷는다는 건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자유고 누군가에게는 고통입니다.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 평범한 동작이 어느 날 갑자기 힘겨워지는 순간 사람들은 묻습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오늘 우리 건강 상담실에서는 그 평범한 걸음을 되찾기 위해 싸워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그들의 관절이 보내는 신호 속에는 나이와 상관없는 삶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의 육십팔 세 박미정님은 평생 식당 일을 해왔습니다. 서서 일하고 쪼그려 앉아 청소하고 그 일상이 몸의 일부가 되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그런데 일 년 전부터 무릎이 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피로감이라 생각했지만 통증이 깊어지자 밤에도 잠을 설칠 정도가 됐습니다. 병원 진단은 퇴행성 골관절염이었습니다. 주치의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활의 반복과 자세가 원인이죠. 지금부터는 일보다 미정님 본인 몸이 우선입니다. 박미정 님은 그날부터 식당의 동선을 바꿨습니다. 낮은 의자를 두고 무릎을 굽히지 않게 했고 청소도 쪼그려 닦던 버릇을 버렸습니다. 의자는 허리를 세울 수 있는 높이로 바꿨고 조리 중엔 삼십 분마다 삼 분씩 다리를 펴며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시작한 운동은 단순했습니다. 벽을 짚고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의자에 앉아 무릎을 펴고 오 초 유지 후 천천히 내리기 삼 세트. 처음엔 무릎이 화끈거렸지만 한 달이 지나자 움직일 때의 통증이 조금씩 줄었습니다. 세 달이 지났을 무렵 무릎이 덜 붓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수월해졌습니다. 박미정 님은 말했습니다. 일이 나를 망가뜨린 게 아니었어요. 내가 내 몸을 너무 방치했을 뿐이죠. 이번엔 경기도 평택의 육십삼 세 이정만 님의 이야기입니다. 이정만 님은 평생 버스 운전을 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 하루 열두 시간을 보냈고 퇴근할 때마다 다리가 무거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브레이크를 밟으려는데 무릎이 뚝 소리를 내며 순간적으로 비틀렸습니다. 병원 진단은 중등도 관절염. 주치의는 말을 이었습니다. 운전은 앉아있는 시간이 길죠. 무릎이 골반보다 낮게 위치하면 관절의 압박이 커집니다. 좌석을 높이고 한 시간마다 다리를 펴세요. 그날부터 이정만 님은 습관을 바꿨습니다. 운전석 높이를 올리고 휴게소마다 차에서 내려 허벅지를 펴고 발끝을 당기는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지만 두 달이 지나자 무릎 통증이 줄고 다리의 붓기가 사라졌습니다. 이정만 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운전은 몸으로 하는 일인데 이제야 그 몸을 관리하기 시작했네요. 퇴직 후에도 그는 여전히 아침마다 차 안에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정만님은 이제 운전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조종하는 운전석에 앉아 있습니다. 대구 북구의 육십이 세 이명숙님은 아파트 계단 청소를 맡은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매일 빗자루를 들고 십 층을 오르내리며 계단마다 허리를 굽혀 쓰레기를 줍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처음엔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날부터 무릎이 굽혀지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무릎이 뜨겁게 타오르고 걸을 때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주치의는 당부했습니다. 쪼그려 앉는 자세는 무릎에 체중의 네 배가 걸립니다. 오늘부터는 허리를 굽히고 무릎은 펴세요. 이명숙님은 작업 방식을 바꿨습니다. 긴 빗자루를 사용해 허리를 굽히지 않고 청소했고 무릎 보호대를 착용했습니다. 퇴근 후에는 온찜질로 관절을 덮었고 잠들기 전엔 무릎 굽히기 대신 수건을 말아 무릎 밑에 끼워 다리를 편 채 누웠습니다. 네 달이 지나자 통증이 완화되고 무릎을 굽히는 각도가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명숙 님은 말했습니다. 무릎이 아픈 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내가 내 일을 너무 익숙하게만 했기 때문이었어요. 이제 인천 남동구의 육십오 세 정태수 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정태수 님은 건설 현장에서 오랜 세월을 보냈습니다. 무거운 자재를 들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일상이었고 퇴근 후에는 다리를 절며 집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언젠가부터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타는 듯한 통증이 생겼습니다. 병원 검사에서는 연골 마모와 슬개대퇴 통증 증후군 진단이 나왔습니다. 의사는 차분히 조언했습니다. 무릎이 아플 때 쉬면 낫는 게 아닙니다. 그 순간 근육이 약해지고 통증은 더 커집니다. 움직임을 완전히 멈추지 마세요. 정태수님은 일을 줄이고 대신 재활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고무밴드를 무릎에 걸고 살짝 걸리는 운동, 다음엔 의자에서 일어나기 운동을 하루 세 번씩 반복했습니다. 여덟 달 뒤 무릎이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태수님은 다시 건설 현장에 복귀했지만 이제는 무거운 자재 대신 안전교육을 맡았습니다. 정태수 님은 말했습니다. 몸이 멈추면 인생이 멈춥니다. 내 무릎이 나에게 일하는 법을 다시 가르쳐줬어요. 광주 북구의 육십칠 세 송경자님은 무릎 통증으로 몇 년째 고생했습니다. 걷기보다 앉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체중도 늘었습니다. 무릎은 붓고 다리를 펴면 통증이 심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유했지만 송경자님은 먼저 비수술 치료를 선택했습니다. 주치의는 말을 이었습니다. 무릎 주변 근육을 살리면 수술 없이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꾸준히, 그러나 무리 없이 운동하세요. 송경자님은 처음엔 하루 십 분만 걸었습니다. 삼 개월 후엔 이십 분, 육 개월이 지나자 사십 분까지 늘렸습니다. 식단은 줄이되 단백질은 유지했습니다. 닭가슴살과 두부, 멸치를 매일 챙겼고 밤엔 온찜질로 무릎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일 년 뒤 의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금 무릎 상태면 수술은 필요 없습니다. 송경자 님은 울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관절도 나를 버리지 않아요. 관절은 기억의 기관입니다. 쓰면 닳지만 잘 쓰면 오래갑니다. 나이 때문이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가 결국 수명을 정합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멈춘 순간 몸은 더 빠르게 굳어갑니다. 하지만 그 무릎을 다시 일으키려는 마음 하나면 통증은 이내 조금씩 물러납니다. 걷는 건 단순히 이동이 아니라 몸이 세상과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걸음이 끊기면 세상과의 거리도 멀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걷는 법을 바꾸어 삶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전북 익산의 육십이 세 강정화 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강정화 님은 교직에서 정년 퇴임한 뒤 하루 세 번 동네 뒷산을 오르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오르막에서 무릎이 시큰거렸고 내리막에선 통증이 심해져 멈춰 서야 했습니다. 무릎 반쪽이 붓고 걸음걸이가 변했습니다. 병원 검사에서는 퇴행성 변화가 진행 중이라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주치의는 조용히 조언했습니다. 무릎을 살리려면 오르막보다 평지를 택하세요. 걷는 대신 자전거를 타면 하중이 줄어듭니다. 강정화 님은 산책로를 바꿨습니다. 오르막 대신 하천변 평지를 삼십 분 걷고 주 삼 회 실내 자전거를 이십 분씩 탔습니다. 무릎이 아픈 날은 냉찜질로 열을 식히고 저녁엔 온찜질로 근육을 풀었습니다. 식습관도 조정했습니다. 짜고 매운 음식 대신 미역국, 두부, 생선을 늘렸고 물은 하루 일 리터 이상 꾸준히 마셨습니다. 여덟 달 뒤 무릎의 붓기가 줄고 오르막에서도 통증이 줄었습니다. 강정화 님은 말했습니다. 예전엔 운동이 목표였는데 지금은 통증 없는 하루가 목표가 됐어요. 관절은 쓰면 닳는 게 아니라 잘못 쓰면 닳는 것입니다. 걸음 하나, 자세 하나가 차이를 만듭니다. 앉을 땐 무릎이 구십 도를 넘지 않게, 걷을 땐 보폭을 과하게 벌리지 않게, 그 작은 조정이 관절의 수명을 연장합니다. 충남 보령의 육십사 세 최상진님은 퇴직 후 텃밭을 가꾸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흙을 일구고 쪼그려 앉는 시간이 길어지자 허리와 무릎이 동시에 아파왔습니다. 특히 아침엔 다리를 뻗기 어려웠습니다. 주치의는 관리 원칙을 설명했습니다. 허리와 무릎은 연결돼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키워야 무릎이 쉬어갑니다. 최상진님은 하루 세 번 엉덩이 근육 운동을 했습니다. 벽을 짚고 한쪽 다리를 뒤로 들어 올린 뒤 오 초 버티고 내리는 동작을 십 회, 앉았다 일어서는 스쿼트 동작을 오 회씩 삼 세트. 처음엔 허리가 당겼지만 한 달이 지나자 무릎 통증이 줄었습니다. 다섯 달 뒤 최상진님은 다시 텃밭을 돌보았습니다. 이젠 쪼그려 앉지 않고 작은 의자를 사용했고 작업 시간은 줄었지만 효율은 늘었습니다. 최상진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몸을 혹사시킨 게 아니라 고맙게 쓴 거였어요. 서울 마포의 육십일 세 서경숙님은 계단을 오르다 갑자기 무릎이 접히며 넘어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연골 연화증이었습니다. 의사는 조용히 당부했습니다. 계단은 무릎의 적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피하면 근육이 약해집니다. 하루 다섯 층만 천천히 오르세요. 서경숙님은 병원의 조언을 실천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땐 손잡이를 잡고 내려올 땐 발 뒤꿈치를 먼저 내딛었습니다. 매일 아침 십오 분 스트레칭으로 무릎과 허벅지 근육을 이완시켰습니다. 온찜질은 하루 이 회, 식사 후엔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으로 영양을 보충했습니다. 아홉 달 뒤 서경숙님은 계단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습니다. 통증은 나에게 멈추라는 신호가 아니라 다르게 움직이라는 신호였어요. 관절은 한순간에 닳지 않습니다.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만큼 회복도 느리게, 그러나 꾸준히 찾아옵니다. 무릎이 아파 걷지 못하던 사람도, 손가락이 굳어 컵을 놓치던 사람도 결국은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무릎이 아파 계단 앞에서 멈춰선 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단 오 분이라도 다리를 펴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내일의 통증을 줄입니다. 걸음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되찾는 첫 단계입니다. 통증은 경고이자 기회입니다. 움직이면 아프지만 멈추면 더 아픕니다. 걷는 법을 배우는 건 결국 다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관절이 닳기 전에 마음이 닳기 전에 스스로를 지켜낸 사람들의 작은 습관 속에는 모든 예방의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의 육십칠 세 장순덕님은 오래전부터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곤 했습니다. 통증은 없었지만 불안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초기 연골연화증이라며 생활 조절을 잘하면 진행을 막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주치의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무릎은 연골보다 근육이 먼저 지켜줍니다. 근육이 버티면 연골이 닳지 않습니다. 장순덕 님은 매일 아침 십오 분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오 초 유지. 그 다음엔 발끝으로 수건을 잡아당기며 종아리를 당겼습니다. 저녁에는 온찜질로 근육을 이완하고 식사 후에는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셨습니다. 일곱 달 뒤 무릎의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장순덕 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게 아니라 몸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경기 용인의 육십오 세 한상민 님은 퇴직 후 낚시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새벽마다 무릎이 시리고 엉덩이가 뻣뻣했습니다. 특히 장시간 쪼그려 앉아 낚싯대를 잡다 보니 허리와 무릎이 동시에 신호를 보냈습니다. 병원에서는 고관절 부하와 슬개골 압박이 동시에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주치의는 말을 이었습니다. 무릎보다 엉덩이를 먼저 써야 합니다. 엉덩이가 버티면 무릎은 쉴 수 있습니다. 한상민님은 그날부터 앉는 자세부터 바꿨습니다. 낚시할 때 의자를 사용하고 무릎을 구십 도 이상 굽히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엉덩이 근육 운동을 했습니다. 벽을 짚고 다리를 뒤로 들어 올려 십 초 유지. 그 동작을 오 회씩 삼 세트 반복했습니다. 세 달 뒤 허리 통증이 사라졌고 무릎의 묵직함도 줄었습니다. 한상민 님은 말했습니다. 무릎은 쉬게 하고 엉덩이를 일하게 했더니 몸 전체가 편해졌어요. 충북 제천의 육십이 세 유정희 님은 평생 마트를 운영했습니다. 계속 서서 일하는 탓에 발바닥이 타는 듯 했고 밤엔 다리가 붓고 무릎이 저렸습니다. 병원에서는 하퇴부 근막염과 초기 관절염이 함께 나타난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조용히 권했습니다. 발바닥을 보호하면 무릎이 살아납니다. 신발을 바꾸세요. 유정희 님은 단단한 구두 대신 쿠션감 있는 운동화를 신기 시작했습니다. 매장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았고 두 시간마다 오 분씩 다리를 털었습니다. 퇴근 후에는 다리를 벽에 기대어 십 분 올리고 무릎 아래 수건을 넣어 압박을 줄였습니다. 여섯 달 뒤 다리 붓기가 사라지고 무릎 통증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유정희 님은 말했습니다. 내 몸은 내 직장보다 오래 써야 하는 자산이에요. 이제 대전 유성구의 육십사 세 조은아 님의 이야기입니다. 조은아 님은 어릴 때부터 무릎이 약했습니다. 젊을 땐 괜찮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등산을 좋아했는데 어느 날부터 내려올 때 무릎이 덜컥거렸습니다. 검사 결과는 연골 손상 초기 단계였습니다. 주치의는 관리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등산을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단, 내리막을 줄이고 근육을 먼저 키워야 합니다. 조은아님은 등산 대신 실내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이십 분 무릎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저항을 낮췄습니다. 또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고 외출 전후로 무릎 스트레칭을 꾸준히 했습니다. 네 달 뒤 조은아님은 다시 산을 오를 수 있었습니다. 등산은 여전히 즐겁지만 이젠 몸의 속도를 먼저 듣고 오르죠. 경남 창원의 육십팔 세 박세진님은 퇴직 후 친구들과 함께 매일 공원에서 배드민턴을 쳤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어깨와 팔꿈치가 뻣뻣해졌습니다. 라켓을 들면 통증이 번졌고 공이 맞을 때 팔이 저렸습니다. 의사는 회전근개 염증과 초기 관절염이 동반되었다고 했습니다. 주치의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어깨는 큰 근육보다 작은 근육이 문제입니다. 어깨 돌리기, 팔 들기, 이완이 우선이에요. 박세진 님은 운동 전 준비 운동을 철저히 했습니다. 어깨를 크게 천천히 돌리고 양팔을 벽에 대고 팔꿈치를 굽혀 스트레칭했습니다. 운동 후에는 찜질팩으로 온찜질을 했습니다. 다섯 달 뒤 공을 칠 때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박세진 님은 말했습니다. 예전엔 힘으로 쳤는데 이젠 균형으로 칩니다. 몸이 기억하더군요. 전남 순천의 육십일 세 이윤자 님은 손가락 관절염으로 고생했습니다. 글씨를 쓸 때마다 손가락 마디가 붓고 컵을 잡을 때 통증이 올라왔습니다. 병원에서는 손도 관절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더 굳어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이윤자 님은 매일 손운동을 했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손을 담근 뒤 주먹 쥐기 펴기 십 회, 엄지와 검지를 맞대기 십 회, 손가락 벌리기 십 회, 그리고 잠자기 전에는 손을 따뜻한 수건으로 감싸 혈류를 높였습니다. 네 달 뒤 붓기가 사라지고 글씨를 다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이윤자 님은 말했습니다. 손끝이 내 마음의 온도를 보여주더군요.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모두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통증은 늦지 않았다는 신호였다고. 관절이 아프기 전에 알아채면 삶은 훨씬 덜 고통스럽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일곱 걸음 만에 통증이 온다면 그건 몸이 하루의 사용 설명서를 다시 쓰라는 뜻입니다. 걸음의 속도를 늦추고 앉는 자세를 바꾸고 무릎에 손을 얹어 고맙다는 말을 한 번이라도 해보세요. 그 짧은 대화가 몸의 회복을 시작하게 만듭니다. 관절은 기계처럼 바꿀 수 없지만 생활이라는 부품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식습관, 운동, 체중, 자세. 이 네 가지가 관절의 약이자 치료입니다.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몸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그 시간만큼 관절은 늙지 않습니다. 건강한 백 세 시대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건강상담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이 아닌 일반 건강 정보를 스토리텔링을 거쳐 제작한 영상이며 개인 상황에 따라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